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라자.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에이, 깜짝이야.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뭔 일이 있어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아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 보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밤까마귀 가동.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무슨 일이죠? 가자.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후방 지원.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없다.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상대는 테란이야.
명령을 내리십시오.
저 기꺼이 도와주지.
많이 상대해봤군.
말도 참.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전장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하지만 우리에겐 탐지기가 있지.
지시 중 명령을 수락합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적이 날 노리고 있어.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그래서 재미난 날 재밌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부수는 건 나한테만 말도 참 그거 괜찮아? 기꺼이 도와주지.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감염체들을 처리해 주셔야 합니다. 저 괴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줘. 항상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업그레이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항상 이렇게. 그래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꺼이 말도 참. <laughs> 그거 항상 이렇게. 그래서
진작 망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사자가 도착했다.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무슨 일이죠? 예, 예.
섬멸 전차가 시설 안으로 돌아갔습니다. 녀석들이 행성을 폭파시키거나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기꺼이 그거 항상 이렇게 말도 참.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발적 지뢰 준비 완료. 째깍 째깍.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부수는
후방 지원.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말도 참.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수는 건 그래서 기꺼이 도와주지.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가자.
<laughs> 그거 괜찮겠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갑니다.
그거 괜찮겠네. 항상 이렇게 기꺼이 도와주지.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그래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역병 전파자입니다. 감염이 시작됐습니다. 저놈 때문에 우리 대원들이 얼마나 죽었는지. 기회가 된다면 저희의 복수를 해주십시오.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네. 시키면
날 재밌게 그래서 재미있는 그거 괜찮겠네. 기꺼이 그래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고 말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재미만
무슨 일이죠? 라자.
날 재밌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거 괜찮겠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 예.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기꺼이 도와줘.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시키면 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세상에 날
에이, 깜짝이야. 야, 야근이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기꺼이 도와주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예. 예, 대장.
타격 전투기를 출격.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역병 전파자를 처리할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놈이 곧 달아날 것 같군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예. 그렇게 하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부속 건물 완성.
자네 날 재밌게 해줘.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렇고 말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오, 예, 좋아. 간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감염체들이 옵니다. 함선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상에. 말도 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꺼이 도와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고 말고. 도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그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발적. 가는 중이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병 전파자를 놓치셨다고요?
저승사자가
괜찮습니다. 괜히 싸우다 죽느니 목숨이라도 부지하는 편이 낫죠.
그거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예, 예.
그거 그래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되겠는데요.
적이 날 노리고 있어.
맞췄어요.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뭐든지 할게. 가는 중이야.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고.
광물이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laughs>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그거 괜찮겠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시간이 됐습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 저 함선은 출발할 겁니다. 혼자서 무사히 탈출하는 건 불가능할 테지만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계속하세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할게.
명령 대기 중.
저승사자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다면야.
네. 라자. 아예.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발사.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아시겠죠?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laughs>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무슨 나 항상 이렇게
건설로봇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사자가 도착했다. 진작 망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가는 중이야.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고 말고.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예.
기꺼이 도와주지. 음?
밤까마귀 검색.
뭔 일 있어요?
그거 괜찮겠네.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을 수락합니다.
날 재밌게 해줘. 기꺼이 도와주지. 말도 참.
업그레이드 완료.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laughs> 세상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꺼이 도와주지. 재미만 있다면.
알아.
네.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무엇을 원하십니까?
동화작용 완료.
임무 확인.
수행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발사. 이거 정말 미치겠. 공격을 개시한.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화작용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계속하세요. 가자.
저승사자가 진짜 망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든지 할게.
이 정거장을 어디에
업그레이드.
난
순간이동시키면 좋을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마음대로 하세요.
그거 기꺼이 도와주지.
수행할 수 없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진짜 망했다.
항상 이렇게
수행할 수 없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지.
안 좋은 일인가요?
그거 괜찮겠네.
하늘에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도 참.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뢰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진짜 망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원하십니까? 시스템 가동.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정계. 타격 진행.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이건 아직 일부에 불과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